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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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자, 오늘은 저거 하는 날입니다. 저게 뭐냐면, 왜 뉴스에서 닭들 AI AI 그러잖아요. AI가 로봇이 아니고 닭 전염병입니다. 또 AI라고 그러니까 또 이게 저 거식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AI는 닭 전염병. 자, 오늘 그래서 그 검사를 하러 오는 날이에요. 그 지자체에서 2주마다 한 번씩 검사를 하러 옵니다. 겨울 내내 10월 1일부터 2월 28일까지 10, 11, 12, 1, 2, 5개월 동안 매 2주마다 그지? 그지? 너무 힘들어요. 이따가 이제 제가 AI 검사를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릴 텐데, 위생과에서 오면은 똥꼬가 다 헐었어 이제 아주 그냥 하도 그냥 5개월 동안 2주마다 그냥 쑤셔대가지고 똥꼬가 다 헐었어요. 어? 알도 안 나 죽겠는데 똥꼬가 헐어갖고 이제 알도 더 안 나는 것 같아. 아주 그냥 겨울 되면 아주 그냥 바람 환장하고 써 아주 그냥. 그지? 그래서 오늘은 닭 AI 검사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이제 AI 이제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으니까. 아유, 그지 돌. 큰일 났어요. 이거 얘 교육을 어떻게 시켜야 되나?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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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를 들어봐. 인사 좀 해. 탄입니다. 머리 따야 되겠다, 얘. 그지? 야, 돌, 얘 머리 좀 따자, 이렇게. 봐봐. 내 머리 따줄게. 얘 머리 잘 따. 이 또, 얘가 또 암놈이라서. 암놈이니까 머리 따도 돼. 놈이면 머리 따면 창피한데. 그냥 머리 이쁘장하게 따줄게. 말 좀 잘 들어라. 이거, 자꾸 나 떨어뜨리지 말고. 아, 나 이 새끼 아주 그냥. 양쪽으로 두 개만 따줄게. 가만 있어봐. 탄, 고기 들어. 고기 들어. 머리를 이쁘게 따야지. 말을 너무 안 들어, 얘는. 아이, 가만히 있어봐.
됐어. 얼마나 이뻐. 이쁘구만. 가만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됐다. 이쁘네. 그죠? 이쁘네. 거기 들어봐, 고개. 근데 이쪽도 반대, 야, 양쪽으로 두 개씩은 따야지. 이거 봐. 응? 있어 배. 이쁘잖아. 이게 딱 따놓으니까. 너 이거 앞머리도 따줄까, 이거? 앞머리? 가만있어. 야. 원래 임마, 저거는 머리빨이요. 알아? 머리빨이 중요한 거야, 항상 사람은. 아니, 말은. 가만있어 봐. 야, 앞머리는 좀 짧다. 가만히 있어 보라고. 좀 이쁘게 해준다고. 머리에다 힘을 딱 줘야지, 이 새끼야, 딱. 아이! 가만있어. 다 됐어. 가만있어. 야! 기똥찬데? 이쁜데? 아, 어? 이쁘게 땄죠? 야! 봐봐. 고기 들어봐. 고기 들어봐. 야, 인물이 팍 산, 아이, 가만히 있어 봐, 좀. 야, 인물이 팍 산다, 야. 응? 머리 그거 하나 땄다고. 이쁘네. 응. 됐어. 돌 가자. 왜 안 오니, 근데? 왜 안 올까? 올 시간이 지났는데. 저 왔네. 빨리 와요! 이제 왔네. 아, 우리 돌은 큰일이에요. 사람만 보면 좋아해서. 아, 돌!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앉아.
생축으로 해야 되죠.
이거 한동. 저거는 똥.
똥이요?
응.
아, 한동도 어린애들이에요?
응.
아, 한 면도 못하니까 바닥 면봉.
일단 그럼 가보자. 그래서
어디가, 여기가 생축이죠.
여기 이제 생축.
20개.
네, 한 동당 20개를 이제 준비하는 거야.
유튜브에 나올 거야. 얼굴 안 나와서 상관없어.
흉배설강 이노드.
20마리?
네, 20마리.
아우, 이거 잘라서 가져가.
여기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갑시다. 아이고. 어이. 악마는 뭐해, 씨. 알도 안 나는데, 씨. 잘라 죽겠어, 아주. 알았어, 알았어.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은, 자, 얘가 지금 털이 많이 빠져있죠. 머리도 그러고, 등도 그러고, 많이 빠져있잖아요. 이게 아픈 게 아니고, 얘네들 세계에서는 얘가 되게 이쁜 거예요. 그래서 수탉들이 올라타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죄 짜요, 부리로. 그리고 등 같은 경우에는 짝짓기 하면서 막 해쳐요. 그래서 털이 다 빠지는 거예요. 머리털은 주둥아리로 다 뽑아가면서 수탉들이 짝짓기를 그렇게 해요. 그래서 암닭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 닭세계에서는 얘는 되게 이쁜 닭이다. 그 다음에 자, 얘도 암닭인데 얘는 이쁘죠. 털도 하나 안 빠지고 등도. 얘는 못생긴 거예요. 얘네들 세계에서는 인기가 없는 암닭이죠. 인기가 없는 암닭. 사람들이 봤을 때나 이쁜 거고 얘네들 입장에서는 얘가 안 이쁜 거예요.
얘네들 똥 검사를 또 해야 돼. 똥 검사. 똥도 쓰려고 하니까 없네. 너 일로 와. 앉아. 앉아. 영남이가 이상해. 진짜. 따라가. 어? 귀여워. 저 새끼, 저 새끼. 가슴 신에다 갖다 버리기만 하고. 그냥 하길래. 근데 얘가 착해. 느낌이 뭐 확실히. 그러니까. 물지도 않고. 사람 오면 사람만 좋아하고. 진짜. 사자야, 사자. 모르는 사람 오면 짖어야 되는데 좋아가지고. 아유, 씨. 아유, 아유, 아유. 새끼야.
새끼야.
이렇게 하면은 AI 검사는 끝.
이번이 마지막이길.
그러길.
네. 가보겠습니다.
수고했어요.
네.
둘. 요런 식으로 검사를 하는 거예요. 매 2주마다. 2주마다 검사를 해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이게 계속 체크를 해줘야 돼요. 혹시라도 이상이 있으면 안 되죠. 이상 있으면 작살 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원래는 여기 이제 3,000마리 이상 농가들만 이제 농림축산부로 해서 이제 하게끔 돼 있는데, 저희는 이쪽은 저희 농장 같은 경우에는 저쪽 송지호 호수가 좀 가까워서 거기에 철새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여기서 한 4km, 5km 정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2주마다 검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안전한 게 좋으니까. 근데 귀찮아서 그렇지 하면 좋아요. 이상 없다는 걸 알아야 되니까, 농장주 입장에서. 끝!